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팔일 이제 저녁 두 번째 뉴스가 되겠는데요. 전옥현의 안보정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예, 검찰 인사 문제, 그 다음에 추미애 과거에 어떤 말들을 해왔고 지금 현재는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위선적인지, 그야말로 조국보다도 훨씬 더한 위선적 인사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근거들을 제가 여러분께 소상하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오보와 관련돼서 서울중앙지검의 고위 검찰 간부인데, 이 검찰 간부가 그동안에는 케이비에스 측하고 일체 전화도 한번 한 적이 없다, 아, 이렇게 했다가 이제는 전화는 했는데 오보 내용과는 전혀 무관하다, 이렇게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검 챌린지, 지금 부동산 문제로 우리 민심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실검 챌린지, 지금 오늘 이 시간에는요, 문재인 파면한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래요. 이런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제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총장을 고립무원의 경지로 어, 쏟아 넣는 그러한 인사, 이제 삼십 일 날 이루어지는 걸로 되어 있고, 어, 되어 있는데, 이런 가운데서, 어, 지금 현재 윤석열의 최측근 검사들이 에, 사의를 계속 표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본래 비어있던 여섯 자리에다가 어, 윤석열 총장의 동기와 일 년 선배들이 네 명이 사직을, 사직 의사를 표명함에 따라서 열 명으로 늘어났는데, 오늘 또 한 명의 검사장이 사직 의사를 밝혀서 총 열한 명짜리로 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추미애 장관이 할 수 있는 인사, 그야말로 꽃무리, 꽃누리패 중에 꽃누리패를 갖게 됐다. 그만큼 인사 커, 폭이 커지고, 인사 폭이 커지면 추미애 라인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고위 검사들을 배치할 수 있는 자릿수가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도 웃음을 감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인간만사 새옹침하고 인사는 말이죠. 특히 이 권력기관 인사는 정치적인 색깔과 무관하게 그야말로 업무 능력, 그 다음에 부천의 신망, 이런 것이 중점적인 변수가 돼야 되는데, 추미애 장관이 와서 하는 인사는 오로지 코드 맞, 코드를 맞출 수 있는 인사를 중점적으로 요직에 앉히는 그런 인사를 이루, 이루어지, 인사를 하고 있다는 세간의 비평을 의식해서 이번 인사만큼은 그야말로 정치적인 중립이 그 어느 때보다 철저히 고려된 인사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인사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윤, 지금 현재 우리 세간에서는 이번 인사야말로 반윤석열파들을 오히려 요직에 앉히고 친윤석열파를 내쳐내는 지난 일월보다도 더 잔인한 인사가 될 것이다, 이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데, 정반대로 아, 이번 인사는 지난 일월달 인사하고 다르구나, 추미애 장관이 많이 반성했고 성숙해 가고 있구나, 이런 거를 반증할 수 있는 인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사직 의사를 표명한, 아, 검사장은 누구냐면, 어, 서울고검 차장으로 있는 조상준 검사장이라고 그래요. 이 대표적인 특수촌, 에, 특수통 중에 하나로 검찰 내에서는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 일월 달에 불과 칠 개월 만에 에, 서울, 어, 대검의 형사부장에서 초임 검사장이 가는 서울고검 차장검사로 갔기 때문에 내적 불만도 많았을 것으로 이렇게 예견이 되고 있고요. 또, 어, 이러한 이번 표명에는 여러 가지로 지금 현재 이 사퇴 압박을 받으면서 사의를 표명했다고 지금 평가받는 검사장들이 몇 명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고민도 반영이 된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지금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이번 인사에서도, 어, 본인이 이제 명예롭게 퇴직하는 것이 좋겠다, 이래서, 어, 사의를 표명한 것이 아니냐, 어, 이런 경향을 볼 때 그야말로 윤석열 총장, 이제 세간에서 얘기하는 대로 식물총장의, 아, 이 가능성, 가능성이 아니라 식물총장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매우 정말 불행한, 에, 우, 우위상으로 지금 나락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로는요, 이 추미애 장관 과거에 에, 젊었을 때, 에, 초년 정치생으로 있으면서 얼마나, 아, 당시 여권을 밀어붙였는지, 아들 문제라든가 또 본인 판사 인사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죠. 적나라하게 오늘 언론에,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어요. 이 추미애 장관의 과거를 보면 이 조국 전 법무장관 요새 가는 사람들 다 똑같네요. 조국도 얼마나 그 이 진보 세계 인사들의 그 위선, 민낯을 드러냈습니까? 추미애도 조국 못지않다. 아마 이 법무부 장관 사상 이렇게 똑같은 코드와 똑같은 위선 코드까지 가지고 있는 장관이 연속해서 두 번씩이나 앉아서 일을 한다? 연쇄적으로 그런 인사를 하기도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뭐, 어, 추미애 장관 조국의 후임자인데 후임자답게 민낯을 드러내는 과거, 정말 부끄러운 과거가 오늘 나타났어요. 이 오늘 이 부끄러운 추미애 그 위선상, 이것을 공개한 사람은 바로 신평 전 판사입니다. 아, 그래서 이 신평 판사가 예전에 들었던 그런 얘기들을 가지고 이제 추미애가 어떤 사람인지 평판을 내놓고 있어요. 이, 이 신평 판사도 현 문재인 정권의 에, 에, 말하자면 코드를 맞추는 사람이에요. 이 캠프에서 공익제보위원장을 맡은 사람이 바로 신판사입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추미애가 역대 법무장관에서는 가장 부적절한 인물이다. 아, 대표적이다. 대표적인 우리 사회에서 대표적으로 자리에 적절하지 않은 부적합한 인물이다. 이렇게 본인의 페북을 통해서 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에서 지금 현재 누가 이렇게 부적절한 사람인지도 또 계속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일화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초임 판사 시절에 추 장관이 지방근무가 부당하다 이러면서 대법원을 찾아와서 어, 울면서 호소했다. 이런 일화를 얘기하면서 추미애 판사 기질이 변하지 않고 지금으로 이어진 것이 아닐까. 자신을 중심으로 세상이 회전한다는 지극히 자기중심주의적 세계관에 빠져있는 사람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여럿이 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그 인물이 추미애 장관이고 그 주위에 있는 최강욱이 아닌가 싶다. 그들이 일으키는 소란은 사실은 전혀 불필요한 것이다. 국민은 짜증스럽고 그런 식의 행동이 검찰 개혁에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그러면 추미애 장관이 왜 이렇게 됐을까? 원래 처음부터 추 장관이라는 사람은 공직에 부적합한 사람이었다. 국회에서 아나부인격 태도, 관음증 같은 저급한 용어를 사용하는 것, 또 어느 사건을 바라보는 편향된 태도, 이런 걸 볼 때는 공정한 국가 사법 질서를 이끌어 나갈 법무장관으로서는 도저히 적합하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아주 혹평에 혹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요즘 행태를 보면 초임 판사 때 생각이 나는데요. 그 과거 그 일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팔십오 년도 춘천지방판사로 발령받은 추미애가 당시 불만을 품고 서울 서소문에 있는 대법원 법원 행정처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펑펑 울면서 여성 판사에게 지방 발령은 부당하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시 대법원에 와서 이런 걸 보고 어, 상상도 하기 힘든 상황이 있었고 법원 행정처 간부들은 이러한 추미애 판사의 행동에 격앙했다. 어떻게 판사가 이럴 수가 있나 한탄하는 그러한 간부들이 많았다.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이러한 추미애의 행동, 행동이 바로 오늘날 현재 추미애 판사 그대로 추미애 법무장관으로서도 기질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 예, 이런, 이렇게 지금 예, 평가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추미애 최근에 또 어떻게까지 나왔습니까? 이 윤한홍 의원 예, 법사위 엊그제 이십칠일 날 예, 고기영 예, 법무차관에게 아들 근무와 관련돼서 물으니까요. 소설을 쓰시네. 이렇게 해갖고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또 이, 그리고 이 김남국 의원도 거기에 이제 한, 함께 동조를 하고 있고 말이죠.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습니까? 김태흠 국회의원과 또 일전을 불사했죠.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또 이렇게 했잖아요. 어, 그 다음에 또 이 곽상도 의원과도 마찬가지로 또 일전을 불사했었잖아요. 언론 맹신주의자다. 이렇게까지. 이런 게 모두 제가 보기에는 이 신평 전 판사가 얘기한 젊었을 적의 추미애의 기질, 여전하다. 이제 오히려 그때만 해도 권력이 별로 없었잖아요. 지금은 장관이라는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이상, 이상한 기질을 마음껏 휘두르는 것이 아니냐, 이런 판단을 합니다. 특히 아들 문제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아들만 얘기만 나오면 그야말로 아주 그 신경질적인 반응을 국회 공식 회의석상에서까지 보인 사람이 바로 이 추미애예요. 어, 그러면서 이 아들 문제 거론한 예, 김태흠 의원한테 지난 이십이일 날은 질문에도 금도가 있다. 금도가 있다. 예. 그러면서 이 아들 문제가 미주알 고주알 언론에 보도되는 걸 보면 검언유착이 심각하다. 아이가 굉장히 많이 화나고 눈물을 흘리고 있다. 이렇게까지 예, 감싸고 나선 사람인데요. 이 추미애가 이 초선 때, 재선 때는 어, 이 병풍, 이회창 어, 아들 병역 문제와 크게 거론이 됐고, 결국은 아들 병역 문제 때문에 대선에서 어, 어, 낙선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 아들 문제가 날, 난리가 났을 때 에, 추미애가 뭐라고 했냐면 어, 병적 기록부를 언급하면서 에, 당시 한나라당이 있습니다. 한나라당 의원을 향해서 호통까지 쳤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왜 전과 가지고 호들갑이냐? 차라리 정현 씨 병역 비리 국정조사를 하라. 이 전과는 김대업 씨가 전과자거든요. 전과자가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칠범, 칠범이나 되니까 신뢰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당시에 한나라당에서 좀 이, 이 방어해주는 그런 얘기를 나오니까 웬들 호들갑이야. 정현 씨 국정비리, 병역비리 국정조사하자. 아, 이렇게 에, 에, 몰아붙였고, 붙였다고 그렇게 지금 알려져 있고요. 어, 당시에 그래서 이 중앙일보는 뭐라고까지 보도했냐면 신병풍 폭로전에 각 당은 내놓으라는 공격수를 투입했는데 민주당에서 나선 공격수가 바로 추미애와 천정배였다. 이 정도로 엄청나게 에, 몰아붙였던 사람이 이 추, 이, 이회창 대표의 아들 추미애였는데 지금 본인의 아들에 대해서는 정반대로 나서고 있다. 참 얼마나 부끄러운 과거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케이비에스 어, 그야말로 십팔 일 날 오보 방송을 했죠. 한동훈과 채널A 기자가 짜고서 유시민 비리를 캐내려고 했다. 그야말로 이 강요 미수죄, 이것으로 인해서 채널A 기자는 지금 구속돼 있고 한동훈 검사장은 수사심의위원회가 조사를 중단하라, 더 이상 기소도 하지 말아라, 이렇게 결정을 하는 바람에 지금 서울중앙지검이 아주 난처한 입장, 그야말로 수사가 지금 올 스톱된 상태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케이비에스가 오버하도록 유도한 아니면 오버하게 한 장본인이 누구냐. 그래서 조선일보에서는 서울중앙지검에 있는 고위 검찰 간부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이 보도와 관련해서 이 케이비에스, 어, 이, 이 오보와 관련해 가지고 이 검찰 간부는 자기는 케이비에스하고 전화 한 통화 한 사실이 없다, 이렇게까지 버텨오다가 결국은 이제는 본인이 통화한 것은 맞지만 케이비에스 오보 내용을 가지고 한 것은 아니고 일반적인, 에, 법리 에, 자문 수준이었다. 에, 통화와 기자는 했지만 법리 자문 수준이었을 뿐이지 오보 기사와는 전혀 무관하다. 이런 어, 입장을 밝혔어요. 이 얘기는 본래는 케이비에스 기자도 통화한 적이 없다. 이렇게 강력히 부인했는데 지금은 오보 작성에는 개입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예, 아, 말하자면 이 사람도 거짓말을 한 것을 지금 어, 시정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지금 검찰에서는 지금 삼십 일 날 예정된 고위 간부 인사를 앞두고 어, 통화조차 한, 한 것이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미리 미리 일상적 차원의 통상적인 통화 이것은 했다 하고서 했다고 인정해가지고 나중에 인사할 때 실질적으로 우리가 문제가 됐을 때는 내가 통화는 인정했잖아. 근데 오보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피해가려는 작전이 아니겠느냐. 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 내부에서는 이번 인사에서 이 사람이 그야말로 이성윤 지검장의 최측근인데 결국 이런 오보 개입 의혹과 아무 관계없이 해당 간부를 추미애가 검사장으로 승진시킬 것이다. 이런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부동산 문제 그야말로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부동산 정책에 반대하는 인터넷 카페 회원들이 지금 며칠째 실검 챌린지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뭘 올렸느냐? 문재인을 파면한다. 그래서 이 탄핵 주문 내용을 그대로 어, 이 카피해서 어, 이렇게 실검 챌린지 예, 파면한다는 말을 하고 있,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번 어, 이 카페, 예, 그래야, 그야말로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지금 많은 호의를, 호응을 보이고 있어서 예, 실검 챌린지 우선순위에 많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지금 실검 챌린지를 지금 이 주도하고 있는 어, 이런 어, 이 분들은 어, 결국 현재 부동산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재산권을 보호해야 할 최소한의 의무는 어, 수행하기는커녕 국민의 재산을 수탈, 강탈하는 수준을 넘어서 국민 재산 몰수에 가까운 반헌법적 독재적인 만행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에, 이러한 실검 챌린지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에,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분들이 주장하는 것과 똑같이 오늘 국회에서 역시 에, 다수 정당답게 야당이 전혀 참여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삼 법을 비롯한 관련법 그야말로 다 그대로 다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무더기로. 그래서 이 부동산 삼 법, 소득세법, 종부세법, 법인세법 전부 다 통과시켜 버렸다고 그래요. 예, 그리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당연히 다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대대적으로 통과가 됐는데 이 통과된 법 중에는 헌법이라든가 관련 법에 위반되는 법도 있다라고 하는 이 법조계의 시각들이 지금 보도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엔지오 단체에서는 이번에 여당 단독으로 통과된 상임위를 통과한 이런 부동산 관련 법, 기존 법에 위배되는 조항은 없는지 철저히 검토를 해서 그야말로 고소고발 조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